제가 정치 시작한 건 노무현 대통령 때문에요.
네.
2009년도 노무현 <clears throat> 대통령 돌아가신 거 보면서 너무너무 좀 아휴 참 나만 사는 세상 만들어서 결국은 누군가가 저렇게 고생하는데도 도움이 못했구나.
고민이 드셨던
굉장히 이제 공동체적인 삶을 갖다가 이걸 포기하면 약간 사회는 엉망이 되는구나. 예? 그런 좀 생각을 가진 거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내가 한 게 동대표 나간 거예요. 예, 처음으로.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의회 강원모 시의원입니다. 제1부의장을 맡고 있고요. 남동구 제4선거구 간석 2동, 간석 3동, 9월 2동, 여기가 제 지역구입니다. 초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산업경제위원회 강원모 의원입니다. 강원모 의원입니다. 강원모 의원입니다. 인천 경제자유구에서 얻어지는 막대한 개발 이익은 원도심에 투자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송도 세브란스 병원의 준공 기한은 당장 공사를 착공해도 모자랄 판에 은근슬쩍 늦장 건립을 큰 결심이라도 한양 행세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책임 있는 행정 아닌가요? 행정심판위원회 인천시 어떤 입장도 설명하지 않는 것이 법무담당관실의 운영 원칙입니까? 글쎄요, 다른 분들은 혹시 평가 점수를 <laughs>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laughs> 저는 한 10점을 기준으로 하면 한 8점 정도? 제가 제 자신에게 한번 너는 제 역할을 하고 있는가 하는 거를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스스로. 내가 맡은 역할을 좀 해왔고 할 말을 좀 했다. 뭐 그런 점 정도에서는 저한테 좀 점수를 좀 줬어요. 문제를 해결하는 것까지 했느냐, 그런 노력은 좀 부족했다. 유시민 씨가 한 말이 있어요. 정치라는 것이 성인의 고결함을 비천한 짐승의 자세로 실천하는 거다 그랬거든요. 문제는 그걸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는 짐승의 비천함을 감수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이 참 맞는 말 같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송도 주민들하고도 꼭 적대적인 관계로 갈 필요는 전혀 없었거든요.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같은 문제도 너무 의욕 충만도 좀 있었던 것 같고 항상 이렇게 날서 있었죠. 질문지를 보고서 제가 그때 했던 공약을 한번 찾아봐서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좀 새롭더라고요. 이게 초선의 한계인데. <laughs> 약간 제일 제가 좀 신경 썼던 거는 인천의 원도심하고 신도시 간의 어떤 불균형 문제, 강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2010년도에 처음 출마했을 때 송도만 인천이냐 그렇게 내가 타이틀을 걸었었어요. 적대적인 관계로 갈 필요는 전혀 없었거든요. 결국은 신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다 원도심에 사시던 분들이 이사 가는 거거든요. 제가 했던 그 공약은 원도심의 어떤 주거 환경이라든지 자동차 주차 문제, 녹지 뭐 이런 거를 좀 해결하고 싶다 했는데 이건 사실 안 한 건 아니에요. 일단 예산이 어마어마하게 드는 거예요. 그 원도심 가면은 차도하고 인도가 구별이 안 된 도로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 사람하고 차하고 아침에 그냥 막 섞여 다니는 거예요. 그 차도 보도를 좀 구분해야 되겠다. 그거 몇백 미터 만드는데 이 돈이 뭐 어마어마하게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인천시 예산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거다. 해결 방법은 전면적으로 이제 재개발하는 방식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사업자가 도로를 새로 내고 주차장을 만들고 뭐 기반 시설을 이제 만드는 거죠. 안상수시장 때 뭐 재개발분 막 일어났지만은 결국 그게 다 무산되면서 지금 다 슬럼화되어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게 지금까지 있는 거예요. 정말 인천이 좀 제대로 된 도시로 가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이렇게 헤아려야 될 것 같아요. 지역을 강화하는 게 인천이라는 도시가 자족적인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대학을 나서서 취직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거의 무방비 상태거든요. 사실은 근데 대학의 지원과 대학의 활성화는 사실 지방정부의 역할은 아니에요. 교육부의 역할인데 그렇다고 해서 시정부가 아예 안 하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인천대는 어쩔 수 없이 인천시하고 계속 관계를 가지고 있었고 인하대도 사실은 지역대학의 성격이 큰 거죠. 이런 대학들이 과연 그 인천의 어떤 지역성을 기반으로 해서 발전하고 커나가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각자 도생의 길을 가고 있는 건지 저는 조금 그 회의적이거든요. 인천에서 이제 이런저런 그 국가사업 공모를 해가지고 막 뭘 유치하려고 합니다. 바이오 공정센터, 센트럴랩 뭐 이런 거 하는데 저는 그게 약간 좀 사상 누각이 될 우려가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런 기관들을 유치를 해도 다 외부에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걸 채워버리면 그러면 인천은 도대체 왜 이 사업을 갖다가 유치하려고 하는 걸까? 과연 우리는 사람을 키워내는 도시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각 대학들은 인천이라고 하는 이 뿌리에서 그걸 하고 있는가? 대학들끼리 그럼 협업은 되는가? 또 인천시는 그냥 뭐 지원금 좀 주고서 알아서 하세요. 이거 외에 큰 틀을 만들려고 하는가? 뭐 그런 데서 조금 문제 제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지역 언론에 그 굉장히 좀 관심이 많아요. 지역 언론의 문제는 매체 영향력이에요. 과연 인천에 있는 5대 일간지 다 합쳐봐야 발행부수가 10만 부가 안 됩니다. 근데 지역 언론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너무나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그 네이버 같은 데가 언론 제휴 평가위원회에서 1권역 1 CP 제휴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그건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지역 언론을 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지역 언론의 생태계를 완전히 파괴시켜 버리는 거죠. 저는 일정한 기준을 가진 언론사들은 전부 입점 그 CP 제휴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배려죠.
미디어 바우처를 나는 그걸 한번 인천에서 해봤으면 좋겠어요. 시민이 좀 평가하고 시민이 지금 활성화시키는 거지. 지금 우리 이음카드 있잖아요. 이음카드를 이용해서 아주 인천 시민을 엮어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플랫폼인데 10만 명이 좋은 기사, 오늘 좋은 기사 하루에 하나씩만 이렇게 클릭을 할 수 있도록 해서 거기에 뭐 10원이든 100원이든 1000원이든 주면 그 자체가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 좋은 기사라는 그걸 가지고 한번 이렇게 우리가 클릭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면 좀 한번 시도해볼 가치가 있지 않을까. 뭐.